예, 안녕하세요. 매월 싱싱하고 맛있는 제철 해산물 소개시켜드리는 흑백리뷰 백돈이요. <laughs> 벌써 날이 후덥지근한 6월이요. 이제 반팔 안 입으면 못 다니겠어. 그래가지고 오늘 또 시원하게 먹을 수 있는 그 자리돔하고 한치 준비했고요. 요것도 아작아작 씹는 맛에 애들 안주랑 어른 간식으로다가 기가 막힌 또 칠게까지 준비했어요. 요 칠게는 제가 벌써 다 준비해왔죠. 요 마파람수산에서 1kg 11,900원 줬는데 요게 다 살아서 오거든요. 요게 또 5월에서 9월까지가 제철이냐뇨. 이 얘들 봐봐요. 얘 살아서 움직이는 거 봐. 얘네들 뭐 쫄짱게라고도 하고 그랬는데 얘들이 갯벌에 살아가지고 요거 바로 먹으면 안 되고 싱크대에다가 소금물 잔뜩 받아가지고 얘네 한 5시간 담궈 놓으면 봐요. 아, 얘네 뻘 엄청 뱉어냈죠? 요게 끝이 아니요. 맑은 물만 딱 보일 때까지 3-4번 정도 팍 헹궈내고선 물기 싹 빼고 얘들이 아직 살아있으니까 지퍼백에다가 이렇게 소분 탁 해가지고 냉동실에 탁 넣어주자고요. 이렇게 하면 먹을 만치만 딱 끝내갖고 조리해서 먹으면 돼요. 그래가지고 또 볶음하고 튀김했거든요. 튀김은요 전분가루, 튀김가루, 밀가루 상관없이요. 걔 지퍼백에다가 튀김가루 그대로 넣어가지고서 이렇게 흔드는 다음에 기름 쫙 올라왔을 때 딱 넣고선 이렇게 이쁜 색깔 나올 때까지 계속 튀겨주는 거예요. 이렇게 이쁜 색깔 나올 때까지 다 튀겨주면 이거 그냥 먹으면 맛있어. 간도 하나도 안 했거든요. 사실 튀김가루 같은 거에 살짝 간이 돼 있긴 하니까 요거 요채로 먹는 거예요. 요거 먹으면은 뭐 간식이나 맥주 안주로 기가 막히지. 고소다. 아, 간을 하나도 안 했는데도 바삭바삭 하면서 요 감칠맛이 입에서 쫙 돌아요. 막 이게 키토산 지대로 섭취하는 거 아니요? 아, 먹으니까 맥주 땡기는데? 안 되겠다. 요랄 줄 알고 제가 딱 준비했지요. <laughs> 한잔요. 아, 어우, 맛있다. 볶음은 이거는 바로 볶은 게 아니고 얘 밀가루 안 묻히고 그냥 그대로 좀 튀겼다가 튀기는 거 건져가지고 기름기 쪽 빼주고 팬에다가 딱 넣은 다음에 양조간장 넣고 물엿 넣고 맛술 넣고 대게간장 넣고 이렇게 쫙 볶아요. 이렇게 요 정도까지 볶고 원래 딴 걸 넣어야 되는데 여기서 우리 아들내미 거 좀 챙겨주고요. 이렇게 딱 담아서 참깨 이렇게 탁 뿌려주면은 요거는 우리 아들내미 반찬. 그리고 여기다가 후추랑 고춧가루 딱 때려 먹고, 아유 고추를 넣어야 되는데 고추가 없네. 아무튼 이렇게 볶아주다가 예 그러면 요 김치 시즈닝 이슈 딱 뿌려주고서 이렇게 싹 볶아주니까 예 그려 이제 색깔 좀 나고 괜찮지. 만든 거 봐봐요. 괜찮죠? 요 볶음 어른 거는 고춧가루 좀 이렇게 들어야죠. 그죠? <laughs> 맛도리요, 맛도리. 간간하고 칼칼해져가지고 이거 고추 있으면 고추 좀 썰어놓으면 훨씬 좋겠는데 없을 때는 뭐 고춧가루나 시즈닝 이런 걸로 주시면 돼요. 어우, 칼칼해 좋다.
제가 요 자리돔하고 한치는 네이버 통영 은정수산에서 통영 자리돔 횟감 필렛 1kg 35,000원 요렇게 다 손질해서 오거든요. 그리고 한치는 소자로다가 횟감 1kg 25,000원에 회는 좀 큰 건데 남은 거 우리 애들 통찜도 해주고 뭐 이렇게 하려고 제가 여기서 손질을 한 4마리만 이렇게 해주죠. 요거 돔 중에 도대체 얘가 왜 자리돔인가 했거든요. 계절 따라 사는 데를 이렇게 이동해놓은 거 없이 그냥 그 자리에서만 이렇게 딱 살고 있던데요. 그 자리에서만 정착해서 사니까 그래서 자리를 딱 지키고 사는 돔이다 그래가지고 자리돔이라고 부른다고 하더라고요. 얘가 4월부터 또 7월이 제철인데 6월부터 뼈가 연해져가지고 지금이 딱 맛있대요. 요거는 뭐 물에 딱 헹굴 것도 없이 이미 여기서 다 손질해갖고 왔으니까 겉에 물기만 딱 해주고 이렇게 딱 쓸어준 다음에 그냥 한번 먹어봐야지 않겠어요? 근데 회가 있는데 술이 없으면 또 안 되잖아요. 아, 오늘 뭐 거의 치사량 넘기겠는데요? 제가 전에 기빠진 날 선물 받은 게 있는데 요거 뭐 밀담이라고 보니까는 증류주네요. 증류주인데 17도. 요건 단 수수로 만들었대요. 수수로 만든 증류주네. 한잔 탁 따라 놓고. 아, 자리돔 때깔 좋지요? 새꼬시를 많이 즐기는 편은 아니지만 요즘 뼈가 부들부들하니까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. 야, 아니 뭐 가시가 있으니까 이물감이 당연히 있는 거지만은 살 굉장히 부들부들하고 뼈 씹을수록 고소한 맛도 올라오고 감칠맛이 예술인데? 이거는 한잔 해보시오. 한잔이요. 어우, 일단 얘는 굉장히 부드럽고 달큰한 맛이 나네요. 어휴, 잘도 맛있네. 그리고 요 한치 요건 또 다른 말로다가 창꼴뚜기라 그러잖아요. 이건 또 5월에서 9월까지가 싹 제철인데 식감이 오징어보다 훨씬 부드럽고 연하고 뭐 간장 와사비 찍어 먹으면 좋다는데 저는 초장 찍어 먹는 게 좋긴 하더라고요. 전 초장파요. 왜 간장파 초장파 있잖아요. 통찜도 좋지만 요즘 이런 게 쫙 올라왔으니까는 회로다가 이렇게 딱 한 잔 찍어가지고 오우 쫀득해. 쫀득쫀득하고 부드러운 게 오징어랑은 또 완전히 다르네. 그러면 빨리 우리 물회 한번 만들어 먹어요. 물회. 야, 물회 뭐 여기다가 양배추 살짝 깔아주고 상추는 듬뿍 해고 자리돔 깻잎 넣고 당근 넣어주고. 이 물회 육수는 제가 사서 먹어본 적이 없어가지고 네이버 검색해가지고 제일 많이 팔리는 걸로다가 다시요. 하당물 조정식품 물회 육수 요 개당 1,600원짜리로. 아, 보니까 푸짐하게 먹으려면 요거 물회 육수 2개 들어가네요. 2개. 하나하고 조금 남네. 어때요? 물회 이 정도면 기가 막히죠? 이야, 물회 좋다. 한치에 자리돔에 물회까지 이렇게 딱 두는 거예요. 요거 한 입에 그냥 넣어버려야지. 아, 내 또 왜 불고 앉아있지? 이게 버릇이요, 버릇.
한잔이요. 아, 이거 물에다가 이렇게 같이 먹으니까 이 자리돔 가시가 단단해지가 않거든요. 이 자리돔만의 감칠맛에다가 이 한치의 쫄깃함이 같이 딱 섞이면서 이게 입안에서 그 자리돔 살이 다 부서질 때쯤이 자리돔 가시가 이렇게 딱 같이 씹혀주면서 한치 쫄깃함이 싹 올라오면서 여기에 뭐 참기름도 들어갔나, 아무튼 이 고소한 향도, 아, 내가 참깨를 넣었구나. 이 참깨의 고소함도 같이 올라오면서 어우, 이거 맛있슈. 새콤달콤하고 감칠맛에 쫄깃하고 식감까지. 아, 여름에는 물회지, 그죠? 물회육수 맛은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조금 달아가지고 여기다 식초 한 바구랑 청양고추 좀 다져가지고 딱 넣으면 훨씬 더 맛있을 것 같아요. 물회육수는 이렇게 좀 진해야 되는 게 왜 얼음 이렇게 넣어가지고 얼음 녹으면서 먹어야 되니까 요 정도 진한 맛은 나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일반 횟집 가면 딱 스탠다드로 나오는 그냥 그 물회육수 있잖아요. 좀 달달한 쪽으로다가 딱 그 맛이요. 아, 뭐 좌우지간 오늘도 제철 수산물 지대로 먹으시오. 뭐 술안주나 밑반찬으로다가 기가 막히는 요 칠게랑 물회로 먹어도 되고 그냥 먹어도 맛있는 자리돔이랑 한치랑 이렇게 딱 먹어보고 물회까지 딱 먹었잖아요. 물회랑 칠게 튀김은 꼭 한번 해보쇼. 아, 요거 예술이요, 예술. 뭐 6월 또 제철 수산물 이렇게 소개시켜드렸고요. 7월에 기가 막힌 제철 수산물 또 갖고 올 테니까 또 봐요.